여러분, 자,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운동 퍼포먼스가 30%는 더 늘어나실 거예요. 지구력도 좋아지는 꿀팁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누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이클을 탈 때 먹는 보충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혼자 이야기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게스트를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여러분, 잠깐만요. 20초만 잠깐 빌릴게요. 제가 라메다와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라메다에서 유니폼 구매하시는 분들 할인 코드에 소문자로 JINU, 지누를 입력하시고 10% 할인 혜택 받아가세요. 유니폼이 예쁜데 저렴하기까지? 어머, 이건 사야 해. 안녕하세요. 지누도리 친구 지누입니다. 오늘 제가 지누도리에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질문. 사이클 탈 때 굳이 보충제를 먹어야 하나요? 물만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저희 사이클은 장시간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몸에 빠르게 에너지가 소모되곤 합니다. 수분만 섭취를 한다면 탄수화물이나 특정 영양소가 고갈되면서 봉크 현상을 빠르게 느끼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중간중간 보충제로 영양을 공급시켜줘야 합니다. 아, 그런 거였구나. 자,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비트루트라는 제품인데요. 비트루트, 이건 채소 아닌가요? 이걸 왜 먹어야 되나요? 맞습니다. 비트루트는 채소인데요. 여기에는 질산염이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이 질산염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변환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운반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근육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을 하게 되고요. 젖산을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을 주게 되죠. 그 덕분에 지구력이 향상이 되고 피로를 덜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비트즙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아서 이렇게 비트루트 농축 성분의 보충제를 먹곤 하는데요. 질산염이 몸에 들어왔을 때 소화 흡수가 되고 효과를 보는 데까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라이딩을 준비를 하면서 유니폼을 입기 전에 이 비트루트를 한 스푼 정도 먹고 라이딩을 준비를 하곤 합니다. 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다음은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밥이나 빵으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왜 라이딩 할 때 따로 먹어야 돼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사이클에서 가장 주요로 사용되는 에너지원 중 하나이죠. 근데 밥이나 빵 같은 경우는 소화 흡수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바로 당의 에너지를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가루 형태나 또는 주스 또는 이런 에너지젤의 형태를 먹어야 빠르게 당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당을 올려야 되는 이유는 저희가 장거리 운동을 하면 할수록 혈당이 자꾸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혈당이 떨어진다라는 거는 봉크에 가깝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혈당이 떨어지기 전에 당을 섭취해서 다시 혈당을 올려주고, 혈당이 또 올라간 게 또 떨어지려고 할 때 섭취해서 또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당을 섭취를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1시간당 탄수화물을 60g 정도 먹어요. 체중 곱하기 1.0에서 1.2 정도 해주시면 조금 더 맞는 탄수화물의 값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파우더 형태로 중간중간 계속 먹어주고, 파워젤은 거의 20분당 하나씩 해서 3개를 먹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뒤에 주머니에서 자꾸 뭘 꺼내 먹거나 물병에 가루 같은 걸 타서 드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저는 배가 불러도 그냥 계속 밀어 넣어야 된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저희가 150kg, 160kg, 그란폰도는 보통 100kg, 120kg 이상이니까요. 그 정도 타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배불러도 꾸준하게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체중마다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 운동의 강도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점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신기하네요. 그러면 크레아틴은요? 크레아틴은 헬창들이 먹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크레아틴은 뭐 헬스를 하시는 분들 또는 스프린터들에게 맞는 보충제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중장거리 선수들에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근육 세포 내에 수분을 증가시켜서 글리코겐 저장 능력 자체도 올라가게 되는데요. 잘 아셔야 하는 게 저희 체내에 탄수화물은 차로 따지면 휘발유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그 저장 공간을 늘려내는 게 장거리 선수들에게는 더 중요하겠죠. 10리터짜리 기름통이 제 몸에 탑재되어 있다면 이 크레아틴을 먹었을 때에는 그 10리터짜리 기름통이 15리터짜리로 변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운동 후에도 글리코겐이 소진된 이후에 빠르게 글리코겐을 다시 축적시키고 저장하는 능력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크레아틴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맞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BCAA랑 EAA 이런 걸 많이 먹던데 BCAA랑 EAA 차이는 뭐예요? 사이클 탈 때도 도움이 되나요? 좋은 거예요? BCAA와 EAA의 차이가 있습니다. BCAA는 류신, 이소류신, 그리고 발린이라는 성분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이 EAA에서는 몸에서 꼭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 총 9가지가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BCAA와 EAA 둘 다 근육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주기도 하고 단백질 합성에도 도움이 많이 되기는 한데요. 짧게 운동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3시간 내로 라이딩을 하시거나 뭐 그거보다도 더 적게 라이딩을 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BCAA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3시간, 4시간 이상 타시는 분들이 더 많고 인터벌 트레이닝을 많이 하시고 고강도 인터벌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나 공복 상태로 타시거나 오랜 시간 라이딩을 하실 때에는 EAA가 좋습니다. EAA 같은 경우를 먹게 되면 근육 세포 생성을 촉진시켜서 단백질 합성에 큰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단백질 합성을 또 잘 하기 때문에 근손실 방지에도 강력한 지원이 됩니다. 오, 저도 보충제 먹을게요. 오늘 완전 다양한 보충제에 대해서 배웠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사이클에서는 영양 섭취나 영양 관리, 식단 이런 게 정말 중요한데요. 보충제의 힘을 얻어서 조금 더 잘 타고 싶고 좀 욕심이 있으시다면 보충제를 활용해서 운동의 퍼포먼스를 늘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충제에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식단이 가장 우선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식단이 가장 기본 바탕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충제가 서포트를 해준다면 보다 좋은 시너지를 얻어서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맞을 것 같은 제품들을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요, 제가 하단에 상세 설명란에 자세하게 적어드릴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각종 사이트에서 검색해보시고 찾아보시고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FTP 5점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